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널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널 지켜주시리. 너 쏠 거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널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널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다니엘서 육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이다 하고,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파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아멘. 오늘은 기도 금지 속에 기도하는 다니엘이라는 주제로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이제 내일 새벽부터 금요일날 새벽까지 오 일간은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입니다. 우리 많은 성도분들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바, 바벨론의, <clears throat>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교만으로 인하여 바벨론이 망, 멸망하게 되어지고 이제 메대 나라의, 메대 나라와 파사 나라가 새로 어, 왕국이 전개되게 되어집니다. 이때에도 다니엘은 여전히 이전과 같이 그의 지위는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니엘을 제거할 음모와 관계 속에서 다니엘은 굳게 신앙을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선 첫 번째로 축복을 이어가는 다니엘입니다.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이백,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다리오 임금이 이제 메대 나라의 왕이 되어져서 전국을 백이십 개로 나누고 거기에 지도자를, 고관들을 세워서 통치를 하고 더 나아가 총리 셋을 두어서 그 백이십 명의 고관들로 하여금 보고를 받게 하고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백이십 개로 나누어서 나라를 통치하게 되어진 연유는 그들로 하여금 세금을 어, 제대로 그때그때 받아들이게 하여서 나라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에서 이런 행정적인 정비를 조직하고 어, 이렇게 다니엘과 두 총리를 세워서 백이십 개의 지방을 나눈 고관들로 하여금 통치와 다스림을, 통치와 다스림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니엘은 삼 절에 보면은 민첩하여 총리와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여러분, 이 다니엘은 어, 총리 세 명 중에도 선임 총리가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총리 세 명 중에도 전국을 다스리게 하는 이런 어떤 직임을 부여하여서 그는 다리오 임금 보기에 다른 고가, 총리들보다가 민첩하고 또 모든 면에 지혜로운 그런 총리로 인정을 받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나라가 바뀌어도 그는 여전히 총리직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임금이 세운 바빌론 시대 때에도 총리였고, 또 어, 여기에 다리오 임금이 세운 메대 나라 때에도 역시 그는 총리였고, 고레스 임금이 세운 바사 나라 때에도 역시 그는 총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는 변하는 세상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여전히 시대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어도 하나님이 총리의 직무를 감당하도록 그를 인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때 다니엘이 총리가 되어질 때 나이가 팔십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젊은 청년 때에 이 느부갓네살 임금에게 발탁을 당하여 이렇게 나이가 많도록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지도자로서 지혜와 꿈을 풀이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 얻어서 여기에 다리오 임금에게도 인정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보시기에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더욱 성실하고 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신실한 일꾼들로 여러분과 제가 다리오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고, 시대는 바뀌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아 그 직무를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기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사 절로 구 절에 보니까 이 선임 총리로 세움을 받은 다니엘을 두 명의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시기를 하여서 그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지만은, 여러분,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다니엘에게서 도덕적으로나 모든 윤리적으로 어떤 문제를 찾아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단 그가 다니엘이 행하고 있는 것을 하나 발견해낸 것이 있다라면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총, 두 명의 총리와 다른 고관들이 만들어내어진 악법이 무엇인가 하니 삼십 일간 그 기도 금지령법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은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넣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도 코로나 시대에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지 못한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신앙에서 멀어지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또 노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을 기도를 못하게 하고 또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을 예배를 못 드리도록 산으로 들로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서 예배를, 기도를, 찬양을 못 드리게 하는 이러한 사탄의 전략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clears throat> 이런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꾸준하게 기도하며 우리의 믿음을 견지해 나가고 지켜나가는, 성도가 세상에서 고난받는 그 모든 것이 주께 영광이 되어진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섬기는, 변함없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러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기도를 멈추지 않는 다니엘입니다. 십 절로 십삼 절에 보니까 십 절이 중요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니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다니엘은 이런 금령이 만들어졌고 팔 절에 보면은 이 다리오 임금은 이 조서의 내용에 어떤 음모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다리오 임금 외에 기도나 절을 경배를 하지 못하게 하니까 그냥 도장을 찍고 보니까 나중에 이것이 다니엘을 죽이는, 자기가 총애하는 다니엘을 죽이는 법이라는 것을 나중에야 이 구절에 보면은 다리오 왕이 조서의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니라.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던 그의 하나님, 이 다니엘의 하나님은 예, 포로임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를 높여 총리로 삼아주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깨끗한 믿음 생활을 해나가기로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뜻을 정하는 것을 우상에 숭배한 제물로부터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를 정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어, 바벨론 어, 지혜자들보다 어, 열 배나 더 지혜가 뛰어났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팔십 세가 넘어도 공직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이 바로 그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그 다니엘을 하나님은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입장으로 보면은 삼십 일만 기도하지 않고 참아도 되고, 아니면 창문을 닫고 기도해도 이렇게 어려움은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창문을 열어놓고 여전히 기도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마음속에는 어떤 고난과 시련이 와도 나는 기도하는 것은 멈추지 않겠다라는 그런 굳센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불평할 수 있는 환경에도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세상이 무서워서 또 어, 신앙을 저버리는 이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다니엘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형통의 길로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환경 여건 속에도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늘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주셨던 이 믿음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셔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다리오 왕의 한계입니다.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니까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도장을 찍은 뒤에 다리오 임금이 구원해 내려고 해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빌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죄가 없는 것을 알고 죽이지 아니하려고 여러 가지 모, 모양으로 노력을 해보지만은 그가 인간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들은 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이런 모습들이 점점 강해져 가고 있습니다. 무슬림들도, 무슬림 국가들도 기독교들을 하여, 들로, 기독교도들을 탄압하여 자유롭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인도도 이런 박해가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롭게 모든 세계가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그런 지구촌이 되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하여 늘 오늘 다니엘에게 주셨던 시대가 바뀌어도 나라가 바뀌어도 임금이 바뀌어도 하나님 변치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습관을 우리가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이 습관이란 말은 형식이란 말이 아니라 꾸준하게 기도하는 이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는 형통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쓰임을 받는 축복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은 기도하는 자가 사자굴 속에 던져진다라는 금령을 알고도 예루살렘 창문을 향하여 세 번 끊임없이 하루에 세 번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변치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였던 다니엘을 하나님은 나중에 사자굴 속에서도 건져내어 주십니다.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라도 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은총 내려주시며 특별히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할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